우리는 갈릴리 일대의 가버나움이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. 그 가운데도 막달라 마리아가 살았다고 추정되어지는 막달라 마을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여기에 아주 정말 우리 마음에 감동이 되어지는 그림이 하나 소장되어 있는데, 예수님께서 이 마을에 12해를 혈루병으로 앓았던 여인을 고쳐주시는 역사가 있었죠. 그 12해 혈루병으로 고생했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어떻게 만졌을까? 어떤 심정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터치했을까? 그 마음을 가지고 저를 따라 한번 가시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12해를 혈루병으로 앓은 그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어떻게 만졌다고 알고 계시나요? 우리 이렇게 터치했다고 생각하죠. 그러나 저 그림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 12해를 혈루병으로 앓은 그 여인이 저 각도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려면 어떻게 했을까요? 여러분, 저 그림이 모든 것들을 다 말해주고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. 더 긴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한번 충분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여인의 심정으로 주님을 따르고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시면 어떨까 생각됩니다.